안녕하세요. 김잼잼 김젤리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장수풍뎅이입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물, 물은 어떡해?
한번 제가 파보겠습니다. 진짜 나오면 어떡하지?
그치? 진짜 혼자 마음도 무섭긴 했는데. 저도 한번 보겠습니다.
오! 저기 있습니다. 저기 장수풍뎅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손을 올려보겠습니다. 우와, 좋네. 우와, 여기 보세요. 장수풍뎅이입니다. 지금 자고 있어서 움직이질 않아요.
저도 한번 열겠습니다.
봐봐요. 장수풍뎅이는 원래 밤에는 사냥을 하는데, 오, 봐봐요. 움직이죠? 봐봐요. 움직이잖아요. 으악! 무서워. 무서워요, 너무.
제가 한번 더 볼게.
오! 여기도 하면, 이거는 장수풍뎅이 똥입니다. 여기, 여기 한 명은 크, 여기 두 마리가 장수풍뎅이 있네요. 제가 한번 두 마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찾아보겠습니다.
우와, 두 마리 하니까 좋네요. 우와, 원래 아기 때는 너무 조금 했었는데 이제 여기 뿌리가 났네요.
저도 한번, 한번 가야주게 했습니다.
너무 좋네요. 이제 서주가 한번 덮어주겠습니다. 덮어주세요.
네. 다야, 다야.
이제 됐어.
안녕.
이제, 이제 잘 가라고 마지막 인사할게요. 잘 가.
잘 가. 같이 지내자. 근데 너를 지켜주는 거야. 이제 말을 끝. 이제 간다.
이제 김잼잼 역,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잘 가.
빠이빠이.